경쟁 높지 않았다라는 것은 바로 소신지원보다는 안정지원을 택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작년에 어제 이제 서울대학교와 고대 그 수시지원이 마감이 되었고, 오늘 연세대학교도 이제 수시지원이 마감이 되었죠. 근데 나타난 특징들은 어떻죠? 연대나 뭐 서울대, 고대나 다르지 않았죠. 경쟁률이 다 하락을 했죠. 이것은 뭐냐면 이제 학생들이 소신지원보다는 뭐를 선택했다? 안정지원을 택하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요번에 이제 관심 있던 학교가 아무래도 학과가 아무래도 이렇게 자유전공학부인 진리자유학부였죠. 근데 진리자유학부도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높지 않았죠. 그 인문 같은 경우 한 십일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갖다 나타냈고요. 자연 같은 경우에는 한 십팔 점 육칠 대 일 정도의 경쟁률밖에 되지 않았죠. 이건 작년에 이제 성균관대나 한양대의 자유전공학부나 한양 인터칼리지하고의 경쟁률과 비교하면 대거 이렇게 그 하락한 경쟁률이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경쟁 높지 않았다라는 것은 바로 소신지원보다는 안정지원을 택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작년에 제가 설명회 때마다 계속 말씀을 드렸고 그랬죠. 올해 분명히 연세대 의대 같은 경쟁률 떨어질 겁니다. 재작년 수준으로 돌아갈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건 왜냐하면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영가 너무, 너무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나 달라 십사 점 이구 대 일에서 그러니까 연대 활동우수자 전형의 경쟁률이 십일 점 이구 대 일로 하락을 했죠. 약대 같은 경우도 어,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대거 높아졌거든요. 일 점 삼칠 등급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십구 대 일에서 그 얼마 정도까지 십삼 점 사삼 대 일까지 저희가 예측한 대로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물론 치대 같은 경우도 이제 떨어졌죠. 치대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삼이 등급이었는데 활동우수자 전형에서 십일 점 영팔 대 일에서 십이 점 삼삼 대 일이 다 따로 다 떨어졌죠. 마찬가지로 연대 추천형의 메디칼 같은 경우에서 삼 배수, 사 배수가 전년도에 비해서 경쟁률이 떨어진 거거든요. 떨어졌거든요. 이건 왜 그랬을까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것은 뭐였냐면 구모의 영향 때문에 굉장히 컸다. 그러니까 구모에 대한 어떤 부담감 때문에 학생들이 메디칼 같은 경우에도 소신지원보다는 안정지원을 갖다 선택했기 때문에 특히 메디칼이 좀 더 많이 빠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메디칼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내신들은 전년도에 비해서 조금 더 여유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그 뭐 연대 추천형이나 활동우수자 전형의 이런 학과들의 그 지원 패턴을 보면은 어, 뭐 명확합니다. 작년에 칠십 퍼센트 것이 높았어. 그러면 경쟁률이 떨어지고요. 칠십 퍼센트 것이 낮았어. 그럼 경쟁률이 높아지는 이런 패턴들을 갖다 보이죠. 물론 모든 학과가 그런 건 아니었지만 일부 예외 학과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상당수의 학과가 이런 패턴을 보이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아직 그, 그 지원 학과, 지원 학교가 남아있는 그, 어, 남아있는 학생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세대학교나 이런 나타나 있는 어떤 패턴들을 잘 참조하셔서 마지막 날까지 지원 전략을 잘 짜신다고 한다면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어, 전체적인 어떤 경쟁률 추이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십육 점 삼구 대 일이었죠. 근데 올해는 십오 점 일영 대 일로 한 일 점 이 배수 정도가 감소했죠. 이것이 이제 뭐 그 항상 말씀드렸지만 계속 이제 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제 바로 구모의 영향 때문에, 그러니까 학생 수가 늘어난다고 해서 경쟁률이 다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제가 그렇게 크건 그렇게 그 학생 수가 늘어난 것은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고 오히려 구모가 어려웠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렇게 소신 지원보다는 안정 지원을 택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전형별로 보면은 연대 추천형 같은 경우가 어, 전년도에 팔 점 육삼 대 일이었는데 올해 육 점 이팔 대 일로 줄어들었죠. 활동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십일 점 사칠 대 일이었는데 소폭 감소해서 십일 점 영칠 대 일로 줄어들었고요. 국제형이 이제 어떻게 됐죠? 제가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국제형이 십삼 점 사팔 대 일이었는데 십사 점 구삼 대 일로 좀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기자 같은 경우가 작년에 칠 점 영일 대 일에서 육 점 육오 대 일로 어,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 연대 이제 추천형을 한번 보시면요. 연대 추천형에서 어, 인문하고 통합계열에선 상승한 학과가 한 아홉 개 정도, 아홉 개 학과가 나왔고요. 하락한 학과는 열여섯 개 학과가 나왔죠. 이 중에 동일 이제 경쟁률이 비슷했던 학과가 두 개 학과가 나왔고, 자연과 공학 계열에선 상승이 한 개 학과 나왔고, 하락이 뭐 스물네 개 학과나 전부 다 하락을 했죠. 조금 이제 인문부터 살펴를 보면은, 인문부터 살펴보면 이제 경영학과가 어떻죠? 경영학과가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칠이었죠. 일 점 이칠이다 보니까 내신 등급이 낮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 점 오삼 대 일에서 이번에 사 점 이일 대 일로 경쟁률이 하락을 했죠. 근데 경제학부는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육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육 등급대이다 보니까 오 점 삼사 대 일의 경쟁률에서 소폭 늘어나서 오 점 오사 대 일로 경쟁률이 어, 그 좀 증가를 했습니다. 뭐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교육학부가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낮았잖아요. 일 점 팔칠 대 일이, 일 점 팔칠 등급이다 보니까 당연히 올해 이제 경쟁률이 얼마였죠? 오 점 오육 대 일에서 구 점 오육 대 일로 뭐 대거 사 배수 이상이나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갖다 보였고요. 대부분은 이제 뭐 일 점 사 등급이나 일 점 오팔, 그 다음에 일 점 오이 등급인 이런 이제 뭐 국어국문, 노고동문, 그 독어동문은 작년과 비슷한 경쟁률을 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헌정보학과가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육공 등급으로 좀 낮았잖아요. 그러니까 작년 칠 대 일에서 올해 그 팔 점 육공 대 일로 어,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불어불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육공 등급이었는데 어, 작년에 경쟁률이 팔 점 팔삼 그 대 일이었는데 올해 좀 육 대 일로 좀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이제 어문계열 특성상 어문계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 아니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이런 그 추이를 보지 않았나, 보여주지 않았나 보여지고요. 사학과가 이제 어, 뭐 사학과는 비슷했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사구 등급이다 보니까, 어, 경쟁률이 작년에 육 점 일삼 대 일, 올해 육 대 일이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학과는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사오 등급이었죠. 그래서, 어, 경쟁률이 칠 대 일에서 구 점 팔 대 일로 증가하는 이런, 어, 경향을 보였고요. 사회학과는 작년과 같이 이제 일 점 육사 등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올라갈 만도 한데, 어, 아, 경쟁률이 작년처럼 똑같이 팔 점 육칠 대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식품영양학과가, 어, 이게 인기학과는 아니죠. 그, 그 식품영양학과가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사이 등급이다 보니까 경쟁률이 십일 점 팔영 대 일에서 팔 점 사영 대 일로 그 낮아졌고요. 당연히 신학과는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어, 일 점 칠팔 등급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칠 점 삼 대 일에서 구 대 일로 올라갔고요. 실내건축학과도 이제, 어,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오육이다 보니, 그죠? 작년에 경쟁률이 육 점 육공 대 일에서 팔 대 일로 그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동가족학과가 이제 그 비인기학과인데 칠십 퍼센트까지 높았잖아요. 일 점 사사 등급이다 보니까 그 작년에 경쟁률이 십사 점 팔영 대 일에서, 어, 구 대 일로, 어, 그렇게, 어, 축소가 됐고요. 반대로, 그러니까 가장 이제 그 요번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학과가 이제 언론 홍보 영상학부였거든요. 이건 작년에 칠십 퍼센트가 굉장히 높았어요. 일 점 일육 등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 점 일육 등급이었는데 그 어떻게 됐죠? 경쟁률이 오 점 일사 대 일이었는데 요번에 이제 십일 점 삼삼 대 일로 학생들이 많이 대거 몰렸죠. 그래서 이제 십일 점 삼삼 대 일로 몰리니까 거의 경쟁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지는 경향을 갖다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영어영문학과는 다 비슷하게 작년과 오 점 오영 대 일 됐고, 응용통계학과가 칠십 퍼센트 것이 아무래도 일 점 삼이 등급이다 보니까 팔 점 팔육 대 일에서 오 점 팔육 등급 대, 오 점 팔육 대 일로, 어, 감소를 했죠. 근데 의료환경학과는 일 점 육사 등급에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좀, 어, 노-, 그 높아질 만도 한데 십 점 이영 대 일에서 칠 점 이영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정치외교학과는 아무래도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삼영 등급이었으니까, 어, 경쟁률이 사 점 삼육 대 일에서 삼 점 육구 대 일로 하락하지 않았나 보여주고요. 그러니까 중어중문학과도 이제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삼칠 등급이었으니까 요번에 이제 경쟁률이 그 칠 점 이영 대 일에서 그 육 점 팔영 대 일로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내신이 높다 보니까 경쟁률이 하락한 결과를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번에 이제 가장 관심 있는 데가 이제 진리자유학부였죠. 진리자유학부의 인문 쪽은 경쟁률이 오 점 칠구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철학과 같은 경우는 작년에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사칠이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경쟁 육 대 일에서 사 점 삼삼 대 일로 좀 하락을 했고, 통합디자인과는 비슷했죠. 한 오 점 팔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고, 행정학과가 어, 사실 칠십 퍼센트 일 점 삼이면 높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경쟁률이 오 대 일에서 칠 점 오팔 대 일로 상승하는 이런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연대 추천형 자연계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대 추천형 자연계열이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일 등급이었거든요. 그러면 아이티 융합공학과가 이게 높은 편이잖아요, 내신이요. 이게 작년에 구 점 팔영 대 일인데 오히려 경쟁률이 십삼 점 팔영 대 일로 높아졌어요. 이거는 모집 인원이 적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일반적으로 저 정도 인기학과가 아니니까 일 점 이일 등급 정도 높아지면 경쟁이 낮아져야 되는데 인원이 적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어, 몇몇의 학생만 지원한다 하더라도 저렇게 경쟁이 높아지는 결과를 보여줬다고 보고, 보여, 보여지고요. 건축공학과는 사실 인기학과가 아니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사이 등급이었다 보니까 작년에 경쟁률이 구 점 칠오 대 일에서 오 점 영팔 대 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기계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삼칠이었거든요. 그런데 십 점 일사 대 일에서 칠 점 구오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뭐 대기과학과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사육 등급이었는데 십일 대 일에서 구 점 이영 대 일. 그러니까 대부분 사실 지금 자연계열, 자연계열의 그 추천형 같은 경우가 대부분 다 하락을 갖다 많이 했죠. 도시공학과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사육 등급이었어. 그런데 어, 그 작년에 십삼 점 팔영 대 일에서 팔 점 육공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가 십일 점 이영 대 일이었는데 육 점 팔영 대 일로 이제 육 점 팔영 대 일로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 이게 등급 컷이 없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이제 모집 인원 세 명 이하로 빵꾸가 났, 빵꾸가 났다는 얘기거든요. 빵꾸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학생들이 더 들어와야 되는데 육 점 팔영 대 일로 이렇게 이제, 어, 대거 하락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물리학과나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분은 칠십 퍼센트 일 점 삼삼이었으니까 높았죠. 그러니까 칠 점 육공 대 일에서 오 점 팔영 대 일로 하락을 했고, 사회환경 시스템공학과 같은 경우는 비인기학과인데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삼구 등급이 높은 편이었으니까 십일 점 칠칠 대 일에서 육 점 육구 대 일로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산업공학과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이구 높은 편이었죠. 그러니까 십일 대 일에서 올해 육 대 일로 이렇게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생명공학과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높았죠. 이건 인기학과의 노-, 그 인기학과인데 일 점, 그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일구 등급이다 보니까 어, 높았다 보니까 경쟁률이 십육 점 일일 대 일에서 오 점 삼영 대 일로 되게 이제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생화학과도, 어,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삼영 등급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십이 점 이오 대 일에서 육 점 이오 대 일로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경향을 보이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수학과 같은 경우에는 그 칠십 퍼센트권이 높았죠. 일 점 이사 등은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러니까 십일 점 이영 대 일에서 사 점 육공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같은 경우에도 뭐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이영 등급이었다 보니까 십일 점 일오 대 일에서 오 점 칠오 대 일로 되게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시스템 생물학과 같은 경우는 등급 컷이 없다라는 얘기는 빵꾸가 났다라는 얘기죠. 빵꾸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십사 점 육공 대 일에서 육 점 오영 대 일로 대거 하락을 했죠. 신소재공학부 같은 경우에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이칠이다 보니까 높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죠? 십 점 이구 대 일에서 오 점 삼오 등급을 하락을 했고, 근데 약학과는 뭐 오십, 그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영사, 그 일 점 영사 등급이었으니까 경쟁률이 십 대 일에서 오 점 육공, 오 점 육공 대 일로 한 사 점 사 배수 정도가 빠졌죠. 의대도 마찬가지죠. 칠십 퍼센트 컷이 거의 뭐 일 점 영일이다 보니까 경쟁률이 십 점 이영 대 일에서 육 점 영 대 일로 빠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전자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이육 등급으로 높은 편이었으니까 팔 점 구사 대 일에서 사 점 구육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뭐 이렇게 이제 그 지구 시스템 과학과, 그 다음에 이제 지능형 반도체 같은 경우는 반드시 뭐라 그래요? 올해 좀 빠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십일 점 삼삼 대 일에서 팔 점 영 대 일로 빠졌고, 진리자유학부가 이제 신설이었는데 칠 점 칠육 대 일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천문우주과학부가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사 등급이었는데, 어, 칠 점 사영 대 일에서 그 사 점 사영 대 일로 빠졌고, 첨단 컴퓨팅학부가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팔 등급이다 보니까 높은 편이다 보니까 팔 점 영사 대 일에서 삼 점 구육 대 일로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결과를 보여줬고요. 치의학과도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일이었죠. 그러니까 십 점 구영 대 일에서 칠 점 구영 대 일로 그 하락을 했고, 화생공 같은 게 높았죠. 아무래도 일 점 일팔 등급 높다 보니까, 어, 경쟁률이 십삼 점 일사 대 일에서 오 점 이구 대 일로 하락을 했거든요. 화학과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영에서 그 일 점 삼영 등급에서 십일 점 칠일 대 일이다 보니까 경쟁률이 오 점 팔팔 대, 그 작년에 십일 점 칠일 대 일의 경쟁률에서 오 점 팔팔 대 일로 하락을 했죠. 그래서 연세대 추천형을 보시면 어떻죠? 어, 특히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쟁률의 하락폭이 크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연대 추천형 같은 경우는 이번에 교과 전형의 내신 등급이 오히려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연세대 활, 활동우수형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 활동우수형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이 열두 개 학과가 상승을 했고요. 열네 개 학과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 경쟁률이 비슷했던 학과는 한 개 학과였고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네 개 학과가 상승했고 스무 개 학과가 하락을 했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제, 어, 추천형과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이제 그 활동우수 전형에서 자연계열의 하락폭이 굉장히 컸죠. 그 다음에 이제 경쟁률이 비슷한 했던 학과가 한 개 학과 정도 있고요.
연대 활동우수자 전형의 인문부터 보면은 경영학과가 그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구일이었는데 칠 점 팔칠 대 일의 경쟁률에서 팔 점 일삼 대 일로 소폭 상승을 했고요. 경제학부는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영이 등급이다 보니까, 그죠? 어, 경쟁률이 칠 점 영육 대 일에서 칠 점 오영 대 일로 소폭, 어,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국어국문학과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가 작년에 낮았죠. 이 점 팔일 등급이니까, 어, 칠십 퍼센트까지 낮다 보니까, 어, 경쟁률이 작년에 구 점 구일 대 일에서 십이 점 삼영 대 일로 그 높아진 거고요. 작년에 사실 독어영문과 같은 경우 빵꾸였거든요. 그러니까 육 점 일칠 대 일에서 칠 점 일칠 대 일로 높아졌고, 문헌정보학과가 칠십 퍼센트까지 낮은 학과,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까지 낮은 문헌정보학과 같은 이 점 구팔 등급이다 보니까 작년에 칠 점 팔삼 대 일에서 십이 점 이칠 대 일로 대거 높아졌죠. 근데 이제 문화인류학과는 사실 인기학과가 아니잖아요. 근데 칠십 퍼센트 컷이 작년에 일 점 육구이다 보니까 높았죠. 높다 보니까 여기는 경쟁률이 십이 점 오영 대 일에서 팔 점 칠오 대 일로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 마찬가지로 불어불문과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팔영 등급이다 보니까 어, 경쟁률이 육 대 일에서 팔 점 이사 대 일로 높아졌고요. 사학과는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어, 이 점 삼육 등급이었는데 십삼 점 삼삼 대 일에서 십 점 팔구 대 일로 좀 하락을 했고, 사회복지학과는 높았죠. 칠십 퍼센트 컷이 그 일 점 구사 등급으로 높다 보니까 그 십일 점 팔육 대 일에서 경쟁률이 팔 점 일사 대 일로 빠지는 이런 모습을 갖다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사회학과는 비슷했고요. 구 점 이오 대 일로 경-, 높았지만 비슷했고, 그 식품영양학과도 어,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칠로 높은 편이었는데 경쟁률이 십사 점 이이 대 일에서 십삼 점 오육 대 일로 소폭 하락은 했지만 큰 변화는 없죠. 근데 신학과 같은 경우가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사육 등급이었죠. 삼 점 사육 등급이다 보니까 경쟁률이 십일 점 구이 대 일에서 십오 점 이오 대 일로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실내건축학과 이런 학과들은 십일 대 일은 거의 뭐 유사했다고 보여주고, 심리학과도 유사했죠. 그죠? 그 다음 아동가족학과는 뭐 작년과 또 유사하게 구 점 이 대 일이었고요. 이제 언론홍보 영상학부가 굉장히 이제 인기 있는 학과인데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구구 등급이다 보니까 작년에 경쟁률 구 점 이오 대 일에서 팔 대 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영어영문은 칠십 퍼센트 컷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비슷한 그 결과를 보여줬고, 응용통계학과가 작년에 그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영삼이었죠. 그래서 경쟁률이 십칠 점 칠삼 대 일에서 십삼 점 영구 대 일로 사 점 육 배수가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치외교학과는 뭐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팔인데 워낙 여기는 뭐 인기 있는 학과니까 그 경쟁, 그 칠십 퍼센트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경쟁률이 소폭 상승을 했죠. 팔 점 팔일 대 일로. 중어중문학과는 칠십 퍼센트 이 점 사일 등급이었는데 경쟁률이 전년과 비슷하게 육 점 오칠 대 일 정도 나왔고요.
요번에 이제 관심 있던 데가 이렇게 이제 진리자유학부와 같은 자유전공학부인데 십일 점 구육 대 생각보다 높지 않았죠. 작년에 성균관대나 이런 경쟁률에 비해서는 십일 점 구육 대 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지 않았나 보여지고요. 철학과는 작년과 비슷하게 십삼 점 오칠 대 일. 어, 통합디자인학과는 뭐 칠십 퍼센트 일 점 구오 등급이었, 높았죠. 그런 등급, 아, 그 내신 높았는데 이게 인기학과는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십일 점 육공 대 일에서 십 점 이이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행정학과는, 어, 전년도와 같이, 어, 비슷하게 팔 점 구사 등, 그러니까 팔 점 구사 대 일 정도가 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연대 수시 활동 우수자 전형의 인문을 갖다 종합을 한번 해보면 작년에 칠십 퍼센트 것이 그 낮았던 데들은 확실히 경쟁률이 그 낮았던 데 올라가고 칠십 퍼센트 것이 높았던 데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높았던 데 낮아지는 이런 그 계속 반복되는 현-, 현상들을 갖다 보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연대 수시 이제 국제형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면요. 국제형은 세 개 학과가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아시아학 전공이 저는 사실 더 많이 올라갈 줄, 아시아학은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저 오십 퍼센트 것이 이 점 구이구 삼 점 일일 등급이었기 때문에 작년에 경쟁률이 십일 점 팔영 대 일에서 그래서 저는 이게 오히려 그 하스가 빠지면 하스가 빠진 학생들의 상당수가 아시아학부로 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올라가긴 했죠. 이 배수가 올라갔으니까 십삼 점 구영 대 일이었죠. 그런데 이제 융합인문사회과학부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 빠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십 대 일 미만으로 갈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것, 칠십 퍼센트 것이 저 일 점 칠이, 일 점 팔영이었는데 저 보여지는 내신 등급 것이 너무 높은 거죠. 근데 저건 다 일반고 학생이었거든요. 작년에 국제형에서 칠십팔 점 오 퍼센트가 일반고가 됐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빠질 줄 알았는데 이제 이렇게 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외대부고 학생들도 많이 쓴다고 하고 이런 얘기를 갖다 이제 저희 많은 학부모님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사고 학생들이 이번에 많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 하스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바로 이제 뭐냐면 백 명이나 많이 뽑잖아요. 근데 일 단계가 이제 삼 배수에서 사 배수가 된다라는 이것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저 등급컷이 높아서 잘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일 단계가 삼 배수에서 사 배수가 되면 삼백 명을 사백 명 뽑게 되는 거예요. 백 명이 늘잖아요. 그 영향 때문에 하스에 많이 들어온 것 같고, 어, 융합과학공학부 같은 경우도 사십 명의 삼 배수에서 사십 명의 사 배수가 되다 보니까 역시 저기에 이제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이 다 일반고였거든요. 일 점 육사, 일 점 칠이 어, 칠이 등급이. 그런데 이제 사 배수가 된다라는 인원도 많고 사 배수가 되다 보니까 경쟁률이 이십일 점 칠팔 대 일에서 이십사 점 사삼 대 일로 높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연대 활동우수형 그 자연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티 융합공학과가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팔일 등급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등급까지 높은 편이죠. 인기학과가 아닌데. 그래서 경쟁률이 십육 점 육공 대 일에서 십이 점 사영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건축공학과는 뭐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영오였으니까 비슷하게 뭐 소폭 하락해서 십 점 칠일 대 일이었고요. 기계공학부가 칠십 퍼센트까지 전년도 일 점 팔육 등급이다 보니까 자, 십삼 점 육팔 대 일에서 십이 점 팔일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대기과학과는 이 비인기학과인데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칠이 높았죠. 높다 보니까 경쟁률이 십이 점 사 대 일에서 구 점 팔영 대 일로 하락을 했습니다. 도시공학과는 이제 아무래도 칠십 퍼센트까지 낮다 보니까 이 점 이칠 등급으로 낮다 보니까 전년도에 경쟁률이 십이 점 팔삼 대 일로, 어, 소폭 상승을 했고요. 원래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가 좀 낮았거든요. 낮았다 보니까 낮았는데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영사로 이렇게 높게 나오니까 작년 경쟁률 십일 점 일사 대 일에서 구 점 영칠 대 일로 하락을 했죠. 어, 모빌리티 시스템 전공은 신설이었는데, 어, 십이 점 사삼 대 일의 경쟁률을 갖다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리학과 같은 경우는 작년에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오 높은 편이었죠. 그러니까 뭐 많이 빠지지 않게 일 배수 정도가 빠져서 십삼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환경 시스템 공학부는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삼사 등급이다 보니까 어, 십삼 점 이일 대 일의 경쟁률에서 십육 점 삼육 대 일의 경쟁률로 이렇게 이제 삼 점 이 배수가 올라가는 이런 경쟁률을 보였죠. 근데 산업공학과는 칠십 퍼센트까지 어떻죠? 일 점 육오 등급 높았죠. 높다 보니까, 어, 경쟁률이 십삼 대 일에서 구 점 칠일 대 일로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생명공학과도 칠십 퍼센트 것이 음, 어, 이십 점 육공 대 일이니까 십칠 점 일영 대 일로 하락을 했죠. 생명과학부는 이제 그 십육 점 팔삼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 이제 생화학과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칠이었어. 그러니까 경쟁률이 이십 점 이영 대 일에서 십팔 점 이오 대 일로 하락을 했고, 그쵸? 근데 이제 수학과 같은 경우 되게 높았거든요. 칠십 퍼센트 것이. 근데, 어, 높았음에도 칠십 퍼센트 것이 높으면 이제 대부분 이제 이게 패턴이 하락을 하잖아요. 그런데도 경쟁률 십오 대 일에서 십육 점 이구 대 일로 높아졌죠. 그죠? 시스템 반도체 공학은 칠십 퍼센트 것이 이 점 일오다 보니까 경쟁률이 구 점 오팔 대 일에서 어, 팔 점 이사 대 일로 낮아졌죠. 사실 이게 그 시스템 반도체 공학은 인기학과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일은 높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어, 그 경쟁률이 높아질 수도 있었는데 오히려 경쟁률이 좀 하락을 했다. 거기에 비해서 이제 시스템 생물학과는 어디죠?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사육이었죠. 그 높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지없이 십구 점 이영 대 일에서 십오 대 일로 경쟁률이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소재공학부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육팔이다 보니까 어, 경쟁률이 십사 점 구사 대 일에서 십이 점 오영 대 일로 하락을 했죠. 약대. 제가 약대에 대한 뭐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칠십 퍼센트 것이 뭐 일 점 삼칠이 되니까 십구 대 일에서 십삼 점 사삼 대 일로 하락을 했고, 의대 같은 경우에도 칠십 퍼센트 것이 어, 일 점 영구다 보니까 십사 점 이구 대 일에서 십일 점 이구 대 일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전기전자공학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것이 어, 일 점 칠삼 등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전자는 항상 이 정도 나오니까 경쟁률이 거의 유사하게 한 구 점 구사 대 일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지구시스템과학과는 이 점 일육 등급이다 보니까 전년과 비슷하게 이제 같은 십사 점 이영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제가 보기엔 저는 이제 좀 지능형 반도체 전공이 저는 사실 좀 빠질 줄 알았거든요. 이게 너무 높았던 거예요. 그리고 지능형 반도체 전공은 송도에서 사 년 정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쵸, 십사 점 삼팔 대 일에서 십오 점 육삼 대 일로 높아졌죠. 경쟁 칠십 퍼센트보다 높았는데 이게 시스템 반도체 공학보다 내신이 높을 리가 없잖아요. 그 시스템 반도체 공학은 어, 신촌 캠퍼스에서 하고, 지능형 반도체는 어디에서 하는데, 그 송도 캠퍼스에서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런 경쟁률의 영향을 갖다 받은 건 인원이 적기 때문에 여덟 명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그, 그 인원이 적은 그 인원 때문에 이런 경쟁률의 영향을 받지 않았나 보여지고요. 진리자유학부가 십팔 점 육칠 대 일이죠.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진리자유학부 십팔 점 육칠 대 일이면 뭐 이게 성균관대랑 비교하긴 그렇지만 성균관대 작년도 경쟁률과 비교해서는 사실 굉장히 낮은 편이죠. 성균관대는 거의 이십구 점 몇 대 일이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천문우주학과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육칠로 높다 보니까 작년 경쟁률 십팔 점 팔영 대 일에서 십오 점 팔영 대 일로 낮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첨단 컴퓨팅학부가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육칠이었죠. 그러니까 경쟁률이 십이 점 이영 대 일에서 십 점 사칠 대 일로 낮아졌고, 치의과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삼이었죠. 그래서 십칠 점 영팔 대 일에서 십이 점 삼삼 대 일로 낮아지는, 아무래도 치대가 이렇게 낮아진 것은 학생들이 이제 수능 최저에 대한 어떤 부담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이렇게 안정 지원을 갖다 메디컬 쪽에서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화생공이야 워낙 인기 있는 학과니까 화생공이나 화학과나 보면은 이제 작년에 일 점 칠육 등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십육 점 칠오 대 일에서 십오 점 팔일 대 일로 하락을 했는데 화학과는 그 하락폭이 더 컸죠. 칠십 퍼센트까지 일 점 칠육 등급이었는데 십육 점 일공 대 일에서 십일 점 구영 대 일로, 그죠? 경쟁률이 이제 사 점 이 배수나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마찬가지로 연대 활동우수형의 자연을 갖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디컬에 대한 것은 수능 최저에 대한 부담감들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이 메디컬 쪽에서 뭐 치의과 같은 경우가 칠십 퍼센트 것이 일 점 삼이 등급이었는데 십이 점 삼삼 대 일로 경쟁률이 사 점 팔 배수나 빠졌잖아요. 이렇게 치대가 빠진 이유 중에 하나는 수능 최저에 대한 부담, 부모에 대한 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안정 지원을 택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메디컬이 빠졌다라고 보여주면 될 것 같고, 어, 활동우수형 자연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이제 그 칠십 퍼센트 컷이 좀 낮았던 데들은 경쟁률이 올라가고 칠십 퍼센트가 높았던 데는 경쟁률이 좀 낮아지는 이런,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었죠. 아까에서 보셨지만 이런 이제 반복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연대 특기자 이제 국제 그 인재 전형은 오히려 하락을 했죠. 상승한 학과는 없고 오히려 두 개 학과가 하락을 했죠. 그래서 언더우드 인문사회 같은 경우에는 어, 작년에 칠십 퍼센트까지 삼 점 이사 등급이었기 때문에 경쟁률이 육 점 구일 대 일에서 육 점 육공 대 일로 그 다음에 소폭 하락을 했고, 언더우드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까지 이 점 삼삼이어서 작년에 경쟁률이 팔 점 일영 대 일이었는데 칠 점 일팔 대 일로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특기자는 오히려 이제 하락을 했죠. 오히려 연대 국제형에 대한 부분들이 다들 이제 상승하는, 이렇게 이제 국제형 전형에서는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그래서 연대를 갖다 종합적으로 보면은 확연히 나타나는 것은 작년에 등급컷이 높았던 데는, 칠십 퍼센트 등급컷이 높았던 데는 경쟁률이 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등급컷이 낮았던 데는 경쟁이 높아지는 이런 반복되는 패턴들을 갖다 보였다. 어, 그러면서 메디컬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뭐냐면 수능 최저에 대한, 어, 구모가 어려웠기 때문에, 어, 수능 최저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소신 지원보다는 안정 지원을 택하는 이런 전략을 택했, 택했기 때문에 올해 연대 전체적으로 경쟁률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